한화에어로스페이스 천구백칠십칠 년 삼성항공으로 설립된 코스피 상장기업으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항공우주 및 방위산업체입니다. 한화그룹의 핵심 계열사로서 항공기 엔진, 우주 발사체, 위성 시스템, 그리고 각종 방산 솔루션을 개발, 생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케이 구 자주포의 핵심 부품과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엔진 등 첨단 기술을 바탕으로 국내외 시장에서 경쟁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주요 자회사로는 국내 일곱 개 회사로 한화비전, 한화정밀기계 등과 해외에는 Hanwha Aerospace USA, Hanwha Defense Europe 등의 연결대상 종속회사가 있으며, 이를 통해 사업 포트폴리오를 확장하고 글로벌 시장 진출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코스피 상장일은 천구백팔십칠 년 오월 이십칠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구일 기준 시가총액은 오십일조 육천육백육십오억 원으로 코스피 시가총액 순위 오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장 주식수는 오천오백오십육만 삼천사백일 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연간 연결기준 매출액은 십일조 이천사백일억 원, 영업이익은 일조 칠천삼백십팔억 원, 당기순이익은 이조 오천삼백구십팔억 원입니다. 본사 주소는 경상남도 창원시 성산구 창원대로 천이백사이며 종업원 수는 칠천팔백삼 명입니다. 감사인은 한영회계법인이고 주거래은행은 우리은행 남대문 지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이일 기준 주가는 백만 이천 원으로 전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백삼만 오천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십육만 오천팔백칠십 원입니다. 외국인 지분율은 사십사 점 육일 퍼센트입니다. 주식의 수익률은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수익률이 각각 십칠 점 칠사 퍼센트, 오 점 일사 퍼센트, 오십삼 점 영이 퍼센트, 이백오십 점 팔팔 퍼센트입니다. 피이알은 십구 점 사삼 배이며 업종 피이알은 이십육 점 일이 배로 업종 피이알보다 낮아 주가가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피비알은 팔 점 육삼 배이고 현금 배당 수익률은 영 점 삼사 퍼센트입니다. 최대 주주는 주한화로 지분율은 삼십이 점 일팔 퍼센트이며 국민연금공단이 지분 칠 점 구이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표이사는 김동관, 손재일, 마이클 쿨터입니다. 소재일 대표는 천구백육십오 년 대구 출신으로 고려대학교 경영학과를 졸업하고 한국화약에 입사돼 줄독 한화그룹에 근무했습니다. 김동관 대표는 김승연 회장의 아들로 천구백팔십삼 년생입니다. 마이클 쿨터는 미국 메릴랜드 대학교에서 정치학을 전공하고 최근까지 글로벌 방산 기업 레오나르도 디알에스에서 글로벌 법인 사장 겸 사업개발 부문 수석부사장을 역임하였습니다. 등기이사는 세 명으로 보수총액은 사십팔 점 일억 원이고 일 인당 평균 보수액은 십육 점 영삼억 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항공의 남직원의 평균 근속연수는 십칠 년이고 일 인 평균 급여액은 일 점 이육억이며 여직원의 평균 근속연수는 팔 년이고 일 인 평균 급여액은 영 점 팔구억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방산의 남직원의 평균 근속연수는 십이 년이고 일 인 평균 급여액은 일 점 일팔억이며 여직원의 평균 근속연수는 십 년이고 일 인 평균 급여액은 영 점 구육억입니다.